안녕하세요, AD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또 새로 발견된 무기 복사 glitch입니다. 이미 무기 복사하는 방법이 3가지 정도 있었는데요. 저번 주에 몬스터가 들고 있는 무기를 증식하는 버그까지 하면 무기 늘리는 방법이 총 5개나 있네요. 이전 무기 복사 glitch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오늘 준비물은 별거 없습니다. 방패와 폭탄, 무기들만 있으면 됩니다. 출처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출발해볼까요? 출발! 위치는 하테노 마을입니다. 사실 위치는 상관없는데 저는 편의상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glitch를 하기 전에 왜곡을 저장해줘야 됩니다. 방패가 경사면에 닿게 되면 게임은 방패를 해제하고 나서 착지할 때 위치를 기억합니다. 이후 방패 서핑 도중에 방패를 해제하게 되면 왜곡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이 왜곡을 이용해서 glitch를 발생시킬 겁니다. 마을 아주머니들이 얘기하고 있는 곳, 매대 같은 곳에 옆에 보면 탑이 있는데요. 이 위로 올라가서 지붕의 왼쪽에 가파른 경사면에 방패를 안착시켜서 왜곡을 만들 겁니다. 우선 위치를 잘 잡아주시고 방패 서핑을 하고 나서 활을 장비해서 bullet time에 진입을 합니다. 이때 스틱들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링크의 몸이 사다리 쪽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 방패가 지붕에 닿기 전에 활 시위를 놓으면 방패가 지붕에 닿고 링크가 넘어집니다. 저렇게 링크가 몸을 못 가누고 넘어지면 왜곡이 잘 된 건데요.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쉬를 하면서 방패 서핑을 하다가 곧바로 방패를 해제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프레임 단위로 잘 살펴보면 링크가 갑자기 90도 회전을 하면서 화면에서 사라져 버리는데요. 이렇게 되면 우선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이제 방패가 땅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땅에 닿으면 왜곡이 사라져버려서 다시 설정해야 합니다. 이제 복사를 하기 위한 준비를 해야겠죠? 방패랑 리모컨 폭탄, 그리고 복사하고 싶은 무기를 장비합니다. 사각 리모컨 폭탄을 땅에 내려놓고 두 번 뒤로 점프합니다. 활을 휘두르는 것은 링크의 위치를 고정해주기 위함입니다. 그 다음 대쉬를 하면서 방패 점프를 합니다. 바로 방패를 해제하고 링크가 90도 회전해서 다리가 화면 끝에 보일 때 L 버튼을 눌러 폭탄을 기폭시키면서 동시에 R키를 눌러 무기를 던지는 자세를 취합니다. 각도가 잘 맞으면 링크가 무기를 던지는 자세를 취하지만 무기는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이때 재빨리 무기를 던져버리고 던지자마자 퀵 메뉴로 다른 무기를 장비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voilà! 던진 줄 알았지만 던지지 않은 무기가 복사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하느냐고 중간중간 이렇게 편집으로 멈추긴 했는데 폭탄이 터지는 순간부터는 정말 정확한 타이밍에 빨리빨리 이루어져야 됩니다. 편집 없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손검 말고도 던질 수 있는 양손검이나 창 종류도 가능합니다. 로드는 되지 않습니다. 무기가 보이지 않을 때 던져야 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던지기 전에 퀵 메뉴를 누르면 안 던져지기 때문에 타이밍이랑 그 버튼의 순서를 잘 맞추셔야 됩니다. 아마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왜곡을 잘못 저장했거나 폭탄의 위치가 좋지 않거나 링크가 90도 회전하는 때를 맞추지 못하면은 또 이런 꼴이 납니다. 이 glitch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저번에 제가 업로드한 전격시켜서 무기복사하는 glitch가 있었죠. 지금 오른쪽 카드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그 glitch급으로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안 사용할 것 같아요. 검 복사하는 거는 스탈 보코블린을 이용하는 게 가장 쉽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를 하겠지 이 방법으로는 잘 안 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생방송도 화요일, 목요일 밤 9시마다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Love you, see you, bye!